이천십오 년 십일월 십일일 휴거의 그날이 덫과 같이 임하지 않도록 조심하라. 휴거를 눈앞에 둔 시점에서 참과 거짓인 정보를 잘 분별하여야 자신이 노아가 될 수 있는 것이다. 정보는 참되고 진실된 정보가 있는가 하면 거짓된 정보가 홍수처럼 쏟아지는 마지막 이 세대에 잘못 분별하면 사단의 밥이 되는 것이다. 지금은 잘못된 거짓 계시가 진실된 계시를 가리고 왜곡하여 짝퉁 계시를 쏟아내어 혼란을 일으켜서 자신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사단의 족쇄가 되도록 유도하고 있다. 심각하게 거짓말을 하며 혼미한 거짓 정보를 가지고 사단은 목적을 달성하는 것이다. 표적은 믿음을 가졌다라고 하는 자들이며 휴거를 사모한다고 하는 자들이다. 최초의 거짓 정보 제공자는 사단이다. 하와에게 거짓 정보를 제공하였다. 선악과에 대한 거짓 정보로 하나님을 불신하게 만든 것이다. 하나님이 선한 목적으로 하지 말라고 하시는 것을 분별하지 못하고 오해하여 하나님을 불신하여 사단의 덫에 걸린 것이다. 창세기 삼 장 오 절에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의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라고 하였다. 사단에게 넘어간 자는 황충을 받았기 때문에 자신이 옳다고 받은 계시를 가지고 물귀신 작전을 하며 황충을 분향하여 옮기는 것이다. 의심은 의심을 낳고 불신은 더 큰 불신을 낳는 것이다. 사단은 완벽하게 믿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사랑과 절대적임에도 조그만한 틈만 주면 의심과 불신을 하게 만든다. 그러므로 자신이 거짓된 판단을 옳다고 여기게 되고 결국은 자신이 보고 들은 대로 행하게 되어 사단의 덫에 걸려 드는 것이다. 그러므로 이 악한 세대에 수많은 믿는 사람들이 자신의 정한 대로 악의 수렁으로 빠지는 것이다. 그날이 지나갔다고 의심하면서 하나님의 완전하심에 대한 의심을 한다. 하나님의 고유 권한의 날에는 아랑곳하지 않고 하나님의 의도에 대한 오해를 한다. 이것이 사단의 공격인 것이다. 주님은 기다리는 은사보다 더 큰 은사는 없다고 하셨다. 에녹은 삼백 년을 동행하였다. 노아는 백이십 년이나 인내하며 방주를 지었다.
인내의 믿음이 없이 어찌 주님을 사랑한다고 하겠느냐? 주님은 육천 년을 무한정 사랑으로 인내하며 신부들을 데려가시기 위해 기다리셨다. 이천십오 년 보너스 해를 주시며 엄청난 말씀을 주셨지만 보화 같은 계시의 말씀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며 자신을 정결하게 단정하였다고 자만하겠느냐? 자신을 늘 점검하고 회개하라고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굳게 서 있으라고 입이 닳도록 하였건만 휴거만 빨리 일어나지 않는다고 원망하고 불평하며 판단하고 정죄하며 믿음에서 떠나 사단의 사상에 문을 열어주며 사단과 같이 하나 되어 자신의 영혼을 추락시키는 행위를 한다는 것이다. 결국은 죄를 짓고 자신이 망하게 되는 것이다. 인간이 자신의 판단과 갈등이 심할 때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선하신 의도를 의심하지만 그런 것이 자신의 죄악인 것이다. 그러므로 믿음이 파괴되고 사단의 덫에 걸려 휴거의 길에서 추락하게 된다. 휴거되지 못하는 것은 자신의 생각으로 그 덫에 걸리는 것이니 마음과 생각을 지켜서 항상 조심 또 조심해야 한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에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오 절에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말씀하셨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육 절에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느니라고 말씀하신 것이다. 이 말씀은 온 지구상에 임하는 날이며 휴거된 자들은 이 날을 피하여 인자 앞에 서게 된다는 것이다. 동물이 사냥꾼의 올무와 덫에 걸리듯이 휴거에서 탈락이 되면 고통과 미치는 일이 시작되고 결국은 죽임을 당하는 것이다. 이런 일이 휴거와 환난기의 실상이 된다. 덫이 금방 죽음은 아니다. 결국은 죽음으로 연결된다는 것이다. 휴거가 안 된다고 해서 당장 죽지는 않지만 전쟁이 기다리고 잔인한 단두대가 기다린다는 것이다. 그리스도인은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된다. 그러므로 덫이라고 한다. 이 사실을 심각하게 생각하여라. 사단은 인간을 지옥으로 떨어지게 만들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노력한다.
그 이유는 피조물 주제에 하나님을 공격할 수 없으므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특별 관리하시며 돌보시는 믿음의 사람, 특히 휴거될 자들을 공격하고 파괴하려고 한다. 휴거될 자들은 조금만 생각의 틈도 사단에게 주면 안 된다. 속지 말아야 한다. 거짓된 정보, 거짓된 계시, 거짓된 은사, 거짓된 꿈, 환상, 예언을 쫓아가다가 멸망하는 지름길이 된다. 미디어를 조심하여라. 언론도 삼류 언론으로 타락한 이 시대의 언론이다. 인터넷에서 얻은 정보도 진실한 것이 몇 퍼센트나 되겠느냐? 휴거가 임박한 직전에 세속에 물들지 말고 진실한 경건으로 정결하고 거룩한 삶을 위하여 영적 전쟁을 쉬지 말아야 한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이 절에 우리가 마음에 피뿌림을 받아 양심의 악을 깨닫고 몸을 맑은 물로 씻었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라고 말씀하셨다. 예수님의 보혈을 힘입어 성소에 들어가니 라고 하신다. 거룩하신 존전에 나아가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보혈을 뿌려 정결하게 하는 것 때문이라는 것이다. 예수님의 보혈로 씻으면 하늘 보좌가 열리는 것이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서 모세를 통하여 보여주셨다. 십자가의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주님이 자신의 주인이 되시고 삶의 전부가 되어야 한다. 주님의 보혈로 죄를 씻김 받으면 보는 눈이 달라지고 자신과 하나님, 세상, 내 이웃, 가정이 달라지며 사단을 보는 눈이 달라져서 영을 분별할 수 있다. 십자가 앞에 자신이 죽게 되면 자신이 바뀐다는 것이다. 기준이 달라지는 것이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눈에 보여지고 자신이 어찌해야 하나님께 합당한 자가 될지를 생각하게 되고 결국 성령 안에서 진실되고 거룩하게 살아가려고 노력하게 된다. 오직 모든 삶이 하나님 중심으로 살게 된다. 세상이 추해 보인다. 구원만 받는다 하여도 이렇게 보이는데 아직도 탐욕이 있고 교만, 거짓이 있고 판단 정죄가 있다면 자신의 육신이 타락한 본성이 그대로 나타나는 것이다. 롯의 아내가 세상을 뒤돌아보는 순간 그 생명은 추락한 것이다. 성령 안에서 거듭나고 십자가를 통과하고 불연단을 받은 자들은 자신을 점검하는 눈이 열리고 이웃을 사랑하며 긍휼히 여기는 눈이 열린다.
섬겨야 하는 눈이 열린다. 그러므로 항상 자신을 낮추고 세리같이 나는 죄인이라는 것을 마음에서 떠나지 않게 하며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는 삶을 사는 것이다. 회개한다는 것은 그 순간부터 치열한 영적 전쟁의 시작인 것이다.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을 때부터 자신 안에 두 마음과 두 세력과 영적 전쟁이 일어나는 것이다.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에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치 아니하고 라고 말씀하셨다. 보혈의 피를 뿌릴 때 사단도 발악을 한다. 인내의 믿음이다. 지금은 세상이 무너지는 소리가 요란한 가운데 있다. 중동에서 시리아, 러시아, 이란이 엄청난 흉계를 꾸미고 이스라엘을 지구상에서 없애려고 음흉한 궤계를 음모하고 있다. 그러나 이스라엘을 건드리는 나라마다 서지 못할 것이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눈동자이며 오메가의 마지막 역사를 이룰 민족이기 때문이다. 러시아를 아가리를 꿰어내니 중동이 요란하게 흔들리고 움직이고 있다. 시리아는 처참하다. 곡과 마곡은 은밀하게 무르익어 가고 있다. 한국의 전쟁이 일어난다고 해도 조금도 요동치 않고 있다. 강도가 어느 날 자신을 습격한다고 생각해 보아라. 전쟁은 처참한 것이다. 미국도 경제가 흔들거리고 휘청거리고 있다. 미국 경제가 피할 수 없는 극한 상황에 와 있고 실제로는 패닉 상태에 있다는 것이다. 엄청난 상황이 일어나고 있으며 모든 것이 임박하게 돌아가고 있다. 세계 경제가 도미노 현상이 될 것이며 바벨탑이 무너지듯 무너질 것이다. 시간만 남은 것이며 무너진다는 것은 순간이다. 아이에스를 격퇴한다는 미명 아래 터키와 러시아가 연합을 이루며 합작하고 있다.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이 충돌하며 심각한 수준에 이르렀고 중동의 화약고가 터지기 직전에 와 있다. 한국도 예외는 아니다. 배가 산으로 올라가고 배는 사공도 없이 제멋대로 흘러가고 있는 형국이다. 교회들은 더블유씨씨와 더욱더 하나로 굳게 결집해 가고 있다는 것이다. 교회들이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고 있다. 사람은 속일지언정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속이는 일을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대적하며 음모를 꾸미고 있다. 하나님은 휴거가 일어나고 나면 교회부터 진노의 불로 심판하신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성경 말씀대로 심판하신다는 것이다. 위태롭고 위태로운 이 민족이 교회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는 것이다. 동굴 속에서 은밀하게 한 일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속지 않으신다. 목사들의 양심을 사단에게 다 팔아먹고 그 덫에 걸려 족쇄를 차고 사단의 하수인이 되어 왕노릇하고 있다. 전쟁을 쉽게 생각하며 환난을 쉽게 생각하는 자들아, 그 일이 눈앞이다. 회개하여 생명길을 찾아야 산다. 마지막 때를 외치며 깨어있는 종들을 비방하고 휴거의 나팔을 부는 자들을 비웃고 정죄하며 휴거의 메시지를 폄하하고 정죄 판단하는 자들아, 어느 것이 참인지 거짓인지 곧 알게 될 것이다. 회개치 아니하면 풀무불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자신들이 한 말로 그 정수리에 숯불을 피우는 일이 될 것이다. 자신들이 한 말이 부메랑이 되어 자신의 정수리로 돌아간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이다. 회개하는 자만이 사는 길이 될 것이다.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어야 산다. 나라와 이 민족의 악함을 위하여 부르짖고 기도하여라. 기도만이, 회개만이 이 민족이 사는 길이다. 아멘.